빌립보는 유럽 최초로 복음이 전파된 성입니다. 사도행전 16장에서 아시아에서 복음을 전하고자 하지만 예수의 영이 허락하지 않으십니다. 그 후에 마게도니아 사람의 환상을 보게 된 사도 바울은 하나님이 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우리를 부르신다, 이렇게 인정하고 빌립보를 향합니다. 사도행전 16장 12절 말씀입니다. 거기서 빌립보에 이르니 이는 마게도냐 지방의 첫 성이요 또 로마의 식민지라. 이렇게 빌립보는 사도 바울이 2차 전도여행을 통해서 복음을 전한 유럽으로 들어가는 첫 관문에 있는 유럽의 첫 선교지였습니다. 빌립보는 우리가 잘 아는 이 마게도니아의 왕이었던 알렉산더 대왕의 아버지였던 이 빌립 2세에 의해서 세워진 도시였습니다. 이 본래 빌립보라는 지명의 원래 이름은 작은 우물들이라는 뜻을 가진 크레니데스라는 이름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빌립 2세가 야만인들의 나라였던 드라케에서 그 땅을 빼앗아서 도시를 그곳에 건설하고 그곳에다 자기의 이름인 이 빌립을 붙여서 빌립에 속하다라는 뜻의 빌립보라는 이름을 붙이게 됩니다. 이 빌립 2세가 이곳에다가 도시를 건설한 이유가 두 가지가 있었습니다. 첫째는 이 근방에 막대한 매장량의 금광이 발견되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금광을 개발하기 위해서 그 금광 가까운 곳에 빌립보라는 도시를 건설한 것이었습니다. 두 번째 이유는 이 빌립보가 지금의 터키 지역인 이 아시아와 유럽인 도시를 잇는 이 주요 도로인 에그나티아 가도에 있는 교통의 요충지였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마게도니아가 로마에게 패배하고 빌립보는 로마 제국의 일부로 편입이 됩니다. 그로부터 120년 정도가 지난 후에 이 로마의 내전이 발발하게 됩니다. 브루투스의 반란군을 진압한 이 안토니우스와 옥타비아누스는 또다시 자기들끼리 싸움을 시작합니다. 그때 이 클레오파트라와 손을 잡았던 이 안토니우스의 군대를 옥타비아누스가 물리치면서 이제 옥타비아누스는 완전한 로마 제국의 황제로 아우구스투스라는 칭호를 얻게 됩니다.
이렇게 전쟁에서 승리한 옥타비아누스는 패배한 안토니우스의 군대, 그리고 자신의 군대 중에서 제대한 군인들을 이 빌립보에 정착시키게 됩니다. 그리고 빌립보의 이름을 공식적으로 콜로니아 줄리아 아구스타 필리펜시스라고 명명을 하게 됩니다. 이 콜로니아라는 단어가 식민지라는 뜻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콜로니아 줄리아 아구스타 필리펜시스라는 이 공식 명칭은 우리말로 풀어보면 황제의 식민도시 빌립보, 이런 뜻이 되어집니다. 이 빌립보가 이 황제가 직접 세운 식민도시였기 때문에 이 도시는 특별히 로마 제국으로부터 아주 특별한 혜택들을 많이 받았습니다. 더구나 그곳에 이 옥타비아누스가 정착시킨 그 정착 세력들이 로마의 군인들이었고 또 다 로마의 시민권자들이었기 때문에 빌립보에 거주하고 있었던 원래 그 거주민들까지도 다 이 로마의 시민과 대등한 대우를 받게 되었을 뿐만 아니라 로마법인 이 유스 이탈리쿰의 적용을 받게 되면서 이 빌립보가 식민지이면서도 로마의 본토에 있는 도시들과 똑같은 혜택을 받는 그런 놀라운 혜택을 받게 됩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까 이 빌립보는 로마의 본토에 있었던 다른 지방 도시들보다 로마에 대한 충성심이 더 크고 각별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빌립보 사람들의 충성심은 이 로마 황제에 대한 숭배, 그리고 로마의 정신, 로마의 정체성에 대한 높은 긍지로 나타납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이 이곳에서 처음 선교하면서 전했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의 메시지, 그 구원의 메시지는 빌립보 사람들이 듣기에는 받지도 행하지도 못할 풍속, 바로 그 자체였던 것입니다. 퀴리오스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이 퀴리오스라는 헬라어는 우리말로 하면 주님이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빌립보 사람들에게는 누가 주님이었겠습니까? 빌립보 사람들에게 있어서 유일한 주님은 바로 로마의 황제 그분 한 분밖에 없었습니다.
로마로부터 누리고 있는 혜택으로 로마의 황제에 대한 충성심이 특별했던 이 빌립보의 사람들에게는 바울이 와서 전했던 그 복음이 퀴리오스 아우구투스, 우리의 주인 되신 로마 황제 말고 또 다른 퀴리오스, 또 다른 주인인 예수를 섬기라라는 말로 들렸던 것입니다. 이 말이 주인 되신 예수를 섬겨라라는 이 말이 우리 입장에서 보면 당연한 말이잖아요. 우리 입장에서 보면 당연한 말이지만 자신들이 충성을 다해서 섬길 유일한 주인은 로마 황제밖에 없다라고 생각했던 이 빌립보의 사람들에게는 반역을 선동하는 말이나 다름없는 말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사도 바울의 이 빌립보 전도를 다루고 있는 사도행전 16장에서 바울과 실라가 이 귀신 들린 여종을 낫게 하죠. 그러니까 그 귀신 들린 여종의 주인들이 바울과 실라를 붙잡아서 장터로 그리고 관리들에게로 끌고 다니면서 이 바울과 실라를 고발합니다. 근데 그 고발의 죄목이 바로 반역죄였습니다. 사도행전 16장 20절에서 25절을 함께 찾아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16장 20절에서 25절입니다. 사도행전 16장 20절에서 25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상관들 앞에 데리고 가서 말하되 이 사람들이 유대인인데 우리 성을 심히 요란하게 하여 로마 사람인 우리가 받지도 못하고 행하지도 못할 풍속을 전한다 하거늘 무리가 일제히 일어나 고발하니 상관들이 옷을 찢어 벗기고 매로 치라 하여 많이 친 후에 옥에 가두고 간수에게 명하여 든든히 지키라 하니 그가 이러한 명령을 받아 그들을 깊은 옥에 가두고 그 발을 착고에 든든히 채웠더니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매 죄수들이 듣더라. 아멘. 이 말씀 가운데 21절을 보면 로마 사람인 우리가 받지도 못하고 행하지도 못할 풍속을 전한다라고 합니다. 엄밀히 말하면 로마 사람은 아니었지만 이 빌립보의 사람들은 자신들이 얻고 누리고 있는 혜택 때문에 자신을 로마인과 동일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로마 사람인 우리에게 지금 이자가 나타나서 반역을 선동하고 있다라고 고발했던 것입니다.
그 말을 듣자마자 이 관리가 어떻게 합니까? 22절에 보시면 바로 옷을 찢어 벗기고 매로 치라고 합니다. 반역죄는 신문할 필요도 없다는 겁니다. 빌립보 사람들의 이 로마에 대한 충성심과 긍지가 얼마나 대단했는가를 볼 수 있는 대목입니다. 그리고 그 뒤에 어떻게 합니까? 23절에 많이 친 후에 많이 때렸습니다. 왜요? 반역죄이니까. 우리의 긍지를 무너뜨리는 그런 반역죄이니까. 그리고 나서 그냥 감옥도 아니고 어디에 가둡니까? 깊은 옥에 가둡니다. 그리고 깊은 옥에 가둔 것도 부족해서 그 발을 착고에 든든히 채워놓습니다. 바울이 빌립보 사람들에게 전한 것은 반역이 아니라 복음이었습니다. 그러나 빌립보 사람들에게는 이 사도 바울이 전한 주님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구원받습니다라는 이 복음은 복음이 아니라 생전 듣도 보도 못한 참람한 말이었던 것입니다. 복음은 말 그대로 풀이하면 복된 소식입니다. 그러나 오늘 이 빌립보 사람들의 귀에 들린 것처럼 복음은 모든 사람에게 복된 소식일 수 없습니다. 그것을 듣고 세상의 방법대로 내 뜻대로 살던 삶을 포기하고 그것을 진리로 내가 받아들일 때라야 그것이 복된 소식, 복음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이것은 오늘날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자신만의 방법으로 이 세상을 각자 살아갑니다. 복음은 그들에게는 복음이 아닙니다. 거치는 소리고 귀찮은 소리고 내 이성적인 판단으로는 말도 안 되는 소리가 바로 복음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복음 안에 담긴 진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나에게 새 생명과 영원한 생명을 주셨다라는 사실을 내가 믿고 그것을 인정하게 될 때에 그때 비로소 복음은 진정한 가치로 우리에게 다가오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오늘날 그리스도인의 삶에도 동일하게 적용이 됩니다. 갈라디아서 1장 4절의 말씀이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곧 우리 아버지의 뜻을 따라 이 악한 세대에서 우리를 건지시려고 우리 죄를 대속하기 위하여 자기 몸을 주셨으니 라고 말씀합니다. 이 악한 세대 가운데 건짐을 받은 사람, 그 사람이 바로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이란 세상으로부터 건짐받고 세상과 구별되어서 하늘을 향해 그 시선을 두고 살아가는 존재임에 분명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여전히 세상에 두 발을 디디고 살아가고 있다라는 측면에서 볼 때 역시 세상 속의 존재이기도 한 것입니다. 우리가 교회에 와서 예배를 통해 복음, 이 진리의 말씀을 듣게 될 때 그 복음, 진리의 말씀에 내가 반응해서 내가 나 자신의 삶이 그리스도인으로서 합당하지 않았구나라는 것을 깨닫고 그것을 인정하고 내가 복음에 합당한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야겠다라고 나 자신을 바꾸기로 결심할 때, 그때 비로소 복음은 우리 안에서 진정한 가치로 새로워지는 것입니다. 그러나 저건 누구 들으라는 말이네, 저건 현실적으로 불가능하네, 이렇게 복음에 내가 당당하게 맞서지 않고 그 복음을 자꾸 비껴서기만 한다면 복음은 우리와 아무런 상관이 없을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 자신을 스스로 나는 그리스도인입니다 라고 말한다 할지라도 말입니다. 그런데 본래의 의미를 생각한다면 우리가 우리 스스로를 그리스도인이라고 부르는 것은 사실 좀 말이 되지 않습니다. 자기 얼굴에 침을 뱉는 격입니다. 처음 이 그리스도인이라는 호칭은 경멸의 뜻 그리고 멸시의 뉘앙스로 사용되었던 용어였기 때문이죠. 이 말은 우리와는 다르다, 별난 사람들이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이라는 말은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닌 그리스도에게 속한 것이라는 뜻입니다. 그 말대로 이 그리스도인이라는 말 안에는 구별되었다라는 뜻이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구별되었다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구별되었다라는 것은 세상을 따라가지 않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세상의 방식, 세상의 가치, 세상의 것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구별되었기에, 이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구별되었기에 하나님 나라의 방식과 가치, 그리고 하나님 나라가 추구하는 그 목적을 향해서 나아가는 것이 세상과 구별된 그리스도인의 삶인 것입니다.
성경에서 처음 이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렸던 곳은 안디옥에서가 처음이었습니다. 사도행전 11장 26절에서 바나바와 사울이 안디옥에서 큰 무리를 가르쳤는데 그 모습을 보고 이 안디옥의 사람들이 그들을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렀던 것이 이 용어의 시초였습니다. 사도행전 11장 26절입니다. 만남에 안디옥에 데리고 와서 둘이 교회에 1년간 모여 있어 큰 무리를 가르쳤고 제자들이 안디옥에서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되었더라. 이 26절 안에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이 무엇인가 하는 것이 잘 드러나고 있습니다. 잘 한번 보세요. 안디옥에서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되었다라고 합니다. 이 말 안에 비로소라고 말하고 있죠. 이게 무슨 뜻입니까? 그 답이 이 문장의 바로 앞에 있어요. 그 바로 앞에 보면 둘이, 그러니까 사울과 그때까지는 이제 사울이었으니까 사울과 바나바, 이 둘을 이야기합니다. 사울과 바나바 둘이 이 안디옥 교회에 1년간 모여 있어 큰 무리를 가르쳤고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 바나바와 사울이 안디옥 교회에서 1년이나 제자들을 가르치고 그 사람들에게, 그들에게 가르침을 받은 이 제자들이 주님의 말씀대로 사는 그 모습을 얼마 동안? 1년 동안이나 보고 나서야 안디옥에 사는 사람들이 그들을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부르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여기서도 안디옥 사람들이 그들을 그리스도인이라고 부른 데에는 별난 사람들이다, 이상한 사람들이다, 우리와 다른 사람들이다, 이런 의미가 담겨져 있었습니다. 우리가 1년이나 저 사람들을 주의 깊게 살펴봤는데 저 사람들 이상하다라는 뜻입니다. 이 사도행전 11장 26절을 통해서 그리스도인은 어떤 삶을 사는 사람이어야 하는가 하는 것을 발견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스도인은 말뿐인 사람이 아니라 자신이 믿고 고백하는 바를 세상 사람들 앞에서 자신의 삶을 통해 실천하고 보여주는 사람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누구나 입을 꾹 닫고 가만히 있으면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를 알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그러나 그 입을 열어서 자신이 가지고 있는 가치와 생각들을 말하기 시작하면 사람들로부터 아, 저 사람은 이런 사람이구나 하는 그런 평가를 받게 됩니다. 말뿐만 아니라 행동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실은 이 수천 마디의 말보다 더 영향력이 있는 것이 그 사람의 행동일 것입니다. 마태복음 7장 21절에서 예수님께서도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어떤 사람이 어떻다라고 이야기하고자 할 때 그 기준은 그 사람의 말과 행동이 어떤가 하는 것을 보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한다는 것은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할 수 있으려면, 아니 다른 사람들로부터, 세상 사람들로부터 저 사람은 그리스도인이야 라고 불려지기 원한다면 우리의 말과 행동이 그리스도인다워야 함을 의미합니다. 알렉산더 대왕에게 같은 이름을 가진 알렉산더라는 병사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병사는 자신의 이름과는 걸맞지 않게 방탕하고 타락한 생활을 이어갔습니다. 그 소문이 이 알렉산더 대왕에게까지 들려졌습니다. 하루는 이 알렉산더 대왕이 병사인 알렉산더의 천막에 찾아왔습니다. 대왕은 병사인 알렉산더에게 자네 이름이 알렉산더인가? 라고 물었습니다. 네, 제가 바로 대왕님과 이름이 같은 알렉산더입니다. 라고 대답하자 알렉산더 대왕이 병사인 알렉산더에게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황제인 내가 자네에게 지금 명령하겠네. 자네의 이름을 바꾸든가 아니면 자네의 생활 태도를 바꾸게. 이렇게 이야기했다는 일화가 있습니다. 이 멸시와 조롱의 이름이었던 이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은 점차 영광스럽고 복된 이름으로 쓰여지게 됩니다. 베드로전서 4장 16절에 보면 만일 그리스도인으로 고난을 받으면 부끄러워하지 말고 도리어 그 이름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라고 사도 베드로가 성도들에게 말씀합니다. 이 베드로는 지금 고난받고 있는 성도들을 향해서 그리스도인으로서 고난받는 것을 부끄러워하지 말고 오히려 그리스도라는 영광스러운 이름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라고 권면하면서 그리스도인이라는 그 이름이 얼마나 영광스러운 것인지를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세상에서는 별난 사람들, 이상한 사람들, 또 우리와 섞일 수 없는 사람들이라고 조롱당한다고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서는 세상으로부터 건짐받아 구원 얻은 하나님의 자녀라는 그 정체성을 우리는 잃어버리지 않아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구별하셨다면 마땅히 나도 나를 거룩하게 구별하여서 내 삶을 주님을 위해서 드릴 줄 알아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세상으로부터 구별하셨구나라는 것을 우리가 안다면 세상 사람들과 구별되어서 그들의 말이나 행동이나 습관을 쫓지 않아야 한다는 것 또한 알아야 하는 것이 마땅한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구별하여서 주님을 위해서 살게 하셨으니까 마땅히 그 주님을 위한 일에 헌신하는 것 또한 그리스도인으로서 마땅한 일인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1절에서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빌립보에 사는 모든 성도와 또한 감독들과 집사들에게 편지하노니라고 말씀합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빌립보에 사는 모든 성도와 또한 감독들과 집사들은 한마디로 하면 무엇입니까? 빌립보에 살고 있는 그리스도인들입니다. 1절이 이 편지의 수신자들을 무엇이라고, 누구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까? 빌립보에 사는 그리스도인들. 특별히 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빌립보에 사는 그리스도인들이 바로 이 빌립보서의 수신자들인 것입니다. 이처럼 빌립보에 사는 사람들이 성도가 될 수 있었던 것은 그들이 예수 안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인이 아니었을 때에는 그들도 그리스도 밖에 있었고 그러한 그들의 삶은 황제 숭배로 대표되는 세속적인 가치에 몰두해 살아가는 삶이었습니다. 그런데 우리 역시 그와 동일한 삶을 살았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아니었을 때, 그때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었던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 예수 밖에 있었고 그리스도 예수 밖에 있었기 때문에 아담 안에서 눈에 보이는 것이 전부인 인생, 세상의 가치관을 따라 사는 것이 똑똑하게 사는 것이다 라고 생각했던 그런 존재들이 바로 우리들이었다는 겁니다. 바울의 모든 교리를 한마디로 압축해 본다면 그리스도 안에서라는 말로 바울의 교리를 설명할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성도라는 것은 이 대표성의 원리에 따라 예수 안에 있는 사람들을 지칭하는 것입니다.
아담이 모든 인류를 대표하듯이 예수님은 성도인 우리를 대표합니다. 아담의 범죄로 모든 인류가 다 죄 가운데 빠지게 되었듯이 예수님의 십자가 대속을 통해서 죄 많은 나도 십자가에서 죽었고 예수님의 부활을 통해서 나도 새 생명으로 부활하게 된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모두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을 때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고 그리스도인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들은 말씀을 통해서 오늘 함께 읽었던 이 빌립보서 1장 1절에서 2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풀어서 읽어본다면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빌립보에 사는 그리스도인 여러분, 빌립보에 사는 사람들은 자신들이 로마 황제의 시민임을 그렇게 자랑스럽게 여기고 자기들을 로마 안에 있게 하기 위해서 로마에 사는 사람들보다 더 로마인처럼 살아가려고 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여러분은 로마 안에 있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빌립보에 사는 사람들이 로마 황제의 시민임을 자랑스럽게 여기는 것처럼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구별하여 부르신 하나님 나라의 백성임을 자랑스럽게 여기십시오. 여러분이 빌립보의 그리스도인으로, 세상 속의 그리스도인으로 복음에 합당하게 살아가고자 한다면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평강이 언제나 여러분과 함께할 것입니다. 로마 제국과 같은 거대한 세상적인 가치를 쫓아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 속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가고자 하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가 빌립보의 그리스도인들처럼 하나님께서 거룩하게 구별하여 세우신 성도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세상으로부터 거룩하게 구별하여 세워졌으니 주님께서 우리를 거룩하게 구별하여 세우신 그 뜻대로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라는 것을 우리의 삶을 통해서 증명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우리는 아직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려지기에 부끄러운 모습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이 빌립보의 성도들 안에서, 그들 안에서 지금은 아니지만 장차 그렇게 되어질 그리스도인으로서의 마땅한 삶을 그들의 미래의 소망으로 바라보면서 그 빌립보의 그리스도인들을 향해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살아가는 모든 성도들이라고 불렀던 것처럼 지금 우리들의 모습이 나 스스로 보기에도 여전히 부족하다 할지라도 우리 안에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어 가실 것을 기대하며 날마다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것을 결심할 수 있는 함께지어져가는교회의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아멘.